나는 오늘 이곳에 왔다. 나는 다리가 아픈 강아지였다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혼자 있다.
오늘 토니가 새로 왔대. 우리 토니네 가자.
토니라고? 이름 귀엽다.
토니야, 우리랑 놀자.
우리랑 놀자, 토니야.
나는 다리가 아파서 놀 수가 없어.
여기서는 아픈 곳이 다 없어져, 토니야.
그럼 나도 공놀이 할래.
그래, 우리 다 같이 공놀이 하자.
나는 심장이 안 좋아. 이곳에 왔다.
포야, 우리랑 공놀이 하자.
그래, 같이 놀자.
빨리.
우리랑 놀자.
나는 심장이 안 좋아서 잘 못 뛰는데.
여기서는 아픈 것도 다 없어져, 포야.
빨리 우리랑 놀자. 다리 아팠던 토니도 우리랑 놀고 있어.
정말 하나도 안 아프네. 같이 놀자, 애들아.